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기술을 배우는 사람은 그 스승에게 기술의 감정을 받아야 할 것이요, 도학을 배우는 사람은 그 스승에게 시비의 감정을 받아야 하나니, 기술을 배우는 사람이 기술의 감정을 받지 아니하면 그 기술은 줄맞은 기술이 되지 못할 것이요, 도학을 배우는 사람이 시비의 감정을 받지 아니하면 그 공부는 요령 있는 공부가 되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항상 그대들에게 일과 이치간에 잘한다 잘못한다 하는 감정을 내리는 것은 그대들로 하여금 굽은 길을 피하고 바른 길을 밟게 하고자 함이오늘, 만일 나에게 감정받기를 꺼린다든지 그 잘한다 잘못한다 하는 데에 불만을 가진다면 본래 배우러 온 목적이 그 무엇이며 공부는 어떻게 진취될 것인가. 나뿐 아니라 누구든지 정당한 비판과 충고는 그대들의 전도의 보감이 되는 것이오늘 그 전도를 열어주는 은인에게 혹 원망을 가진다면 또한 배은 자가 되지 아니하겠는가. 그런즉 그대들은 내가 그대들에게 잘한다 잘못한다 하는 데에나 세상이 잘한다 잘못한다 하는 데에나 다같이 감사하는 동시에 공부에 참된 요령을 얻어나가기에 더욱 힘쓸지어다. 이상은 대종경 수행품 49장 말씀입니다. 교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또 대종사님의 행복열차 도착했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옆에 함께 하시는 지인들에게 이 행복열차 함께 승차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고요. 이 승차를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해주시면 저 더욱 힘이 나서 대종사님의 행복열차 쉬지 않고 계속 긍정의 에너지의 힘으로 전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함께 해주실 것이죠? 감사합니다. 20여 년 동안 시장통에서 믹스커피를 판매한 어느 여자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인생에 황금 비율이 있을까요? 이분은 시장 상인들에게 개개인의 입맛에 맞게 황금 비율의 커피를 만들어서 판매하고 계시군요. 설탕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 블랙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 믹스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 또한 그냥 보리차처럼 연하게 마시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상황을 잘 체크를 해서 우리 용어로 말씀을 드리자면 맞춤 불공을 하시는 분이세요. 그 좁은 시장통을 수레를 끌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판매를 하시는데 그 수레 안에는 새로 제작한 수레 안에는 그 가스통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물통, 뜨거운 물통이 들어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재료들이 들어있는데 그 무게가 무려 50kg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남편의 사업부도로 집을 나가버린 상황에서 한 가정의 가장이 되었는데요. 아들과 딸이 중학생, 고등학생일 때라 돈이 많이 드는 그런 시기여서 정말 아무 준비 없는 상황에서 무엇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현금이 돌 수 있는 그러한 일을 찾다 보니까 시장에서 커피를 파는 일을 시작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분은 시장 상인들이 문을 열기 전에 미리 나오셔서 오늘 판매할 커피를 순서대로 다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한 잔이라도 주문이 들어오면 그 한 잔을 쟁반에 받쳐서 뛰어다니시면서 커피를 배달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인들이 출근해서 나오면 그 사람들의 입맛에 맞게 정말 맞춤복처럼 커피를 타서 가게마다 배달을 합니다. 하루에 200잔, 300잔을 팔아서 빚도 갚고 아들, 딸도 키우는 그러한 직업을 20여 년 동안 하고 있는데 이 끌차가 너무 무겁다 보니 발가락에 무리가 돼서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하루하루 정말 열심히 정성스럽게 자녀들을 위해서 오늘도 황금 비율을 잘 맞춰서 시장 상인들의 개개인의 입맛에 맞게 커피를 판매하고 계십니다. 우리 교도님들 하루하루 내 인생을 가꾸어 가는데 황금 비율을 잘 맞추고 계신가요? 커피가 내 입맛에 맞는 황금 비율이 아니면 잘 못 마시는 것처럼 인생에 있어서 황금 비율이 잘 맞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불만과 그리고 여러 가지 의욕이 없는 그런 상태에서 하루하루의 삶을 유지한다면 끊임없는 고통이 따르겠지요. 각자의 마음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익혀진 옛 습관으로 인해서 그 잘 발현되어야 되는 마음을 때로는 요란하게, 때로는 어리석게, 때로는 글러지게, 때로는 집착하면서, 때로는 내 입장에만 맞춰달라고 욕심을 내고, 때로는 나만 잘하는 것처럼 자만심을 내고, 때로는 내가 했다는 상을 내면서 아상이 점점점 깊어지는 삶이면 인생의 황금 비율은 어그러집니다. 우리 교도님들, 오늘 행복열차 안에서 대종사님께서 인생의 황금 비율은 어떻게 말씀을 하셨는지 곰곰이 생각해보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염원드리면서 오늘 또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교도님들 사랑합니다.